이렇게 낙엽을, 낙엽을 밟는 소리도 기분이 좋죠. 예. 아휴, 내 겨울에 나 백운대로 올라가는 거는 아우 조금 빡신 것 같아. 이게 춥다 보니까 근육이 많이 수축되다 보니까 이게 조금 힘들어, 회복되는 게. 좀 날씨가 기온이 따뜻해야 근육이 좀 말랑말랑하고 이런데. <clears throat> 아유, 잘 생각했어요. 그 차도로 다니면 좀 안 좋아요.
어, 네네네.
여기 탐방로가 다 있기 때문에, 예.
저희 뭐 산으로 올라가는 길인 줄 알고.
예, 여기 차도가 차가 다니기 때문에 안전한 탐방로 이용하는 게 좋아요.
네. 대범 너가 올라오면 부러지는 거 아니야? 좀 안전, 안정적인 데로 가. 여기 말고. 여기, 여기, 어, 너, 아니, 너 부러질 것 같아, 여기. 여기로 와라, 여기. 여기, 여기. 아니, 나, 뭐 산으로 올라가는 길인 줄 알고. 어, 엄청 따. 따가워. 근데 내가 평상시에 길 아닌 데로 다니는 거지. 어, 내가 훈련 받으면서 그냥 길 아닌 데로 다녀가지고 그래. 아니야? 어, 그게 습관이야. 그냥 길 없는 데로 뚫고 다녀가지고. 오! 아니, 여기가 못 보는 거지, 길을. 후한데서 이제 나도 못 보는 것 마냥.
다른 사람 가는 사람인데? 너가 거기서 다녔던 거 아닐까?
오, 아니, 모르겠다.
많은 사람들이 내 친구를 가졌어.
어? 어, 왜, 뭐, 내가 이상해진 게 아닐까? 기계가 이상했지.
옛날에 그런 말 세상이 거꾸로진 게 아니라 너가 거꾸로진 거야.
오, 아니야. 아까 그 바닷가 이렇게 돌아다녀.
으, 자꾸 나 이러.
아, 천천히 해. 어, 배고프다.
나 오 분 남았어.
이제 좋은 경험 했다.
아니, 나쁘지 않지.
저혈당을 처음 느꼈어.
아니, 이게 나중에 생각난다니까. 힘든, 힘든 경험하면. 나, 나도 지리산 우려먹잖아.
아, 이제 생각나지. 어, 하면서 당 떨어질 리가 없었어.
어, 아니, 나도, 난 못 내려올 줄 알았어.
응. 아니, 이제, 단 거 먹으니까 부활하더라.
야, 여기가 버스 주차장 같은데, 어, 주차장이 상당히 넓어. 어, 뭐 식당도 있는 것 같고. 거의 다 왔네. 탐방로는. 탐방로 끝나는 구간은 다 왔어. 아, 여기 까치집이 있다. 까치집인지 뭐 새집인지. 아, 여기 부러졌네. 어. 저쪽 길로 내려온 길도 있어요. 저쪽 길로. 예. 저쪽 길로 가도 백운대까지 삼 점 삼 킬로미터, 이쪽 길로 가도 삼 점 삼 킬로미터. 예. 대신 저쪽 길로 가게 되면 백운대 탐방지원센터를 같이 경유 안 하고 그냥 다이렉트로 백운대로 가는 길이지. 어차피 그 어느 포인트에서 같이 만나는 길이 있으니까.
다 왔네. 이렇게 나무를 살리죠. 자르지도 않고. 이게 같이 공, 공존하는 거예요. 이렇게. 여기도 나무가 있죠. 여기 백운대까지 삼 점 삼 킬로미터, 용암문 이 점 육 킬로미터, 용암문까지는 이 점 육 킬로미터. 여기 마찬가지로 여기도 백운대까지 삼 점 삼 킬로미터. 똑같아, 거리는 이쪽으로. 대신 이쪽 길은 백운대 탐방지원센터를 경유 안 하고 바로 그냥 백운대로 올라가는 길. 아유, 오랜만에 한동안 발가락을 좀 다쳐가지고 산행을 안 했는데, 거의 한 뭐 두 달 이상 있다, 두 달 이상 쉬었다가 산행 오랜만에 백운대를 가니까 아우, 근육이 좀 부담이 가네요. 아, 좀 알 좀 배기고. 이게 매주 산행을 가게 되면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, 아, 다, 다 왔어요, 여기도.